아. 민호 아 이번에 두번다르면은 민영 기록 안면은 지금 시간 이는하영이는 네? 음, 음, 항상 목표 불고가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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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에는, 이번에는 음. 왜냐면은 음. 민영이가 음. 음. 아작년에아분아초아분 아유, 초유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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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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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 아유, 아유, 아어 1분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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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 아유, 아유, 아 아유, 네. 네. 네, 예, 그 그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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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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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아아아 장애학생체육대회 수영종목 중계방송 들러분과 <목소리> 아, 함께하겠습니다. 도움말씀해 아, 대한장애인수영연맹 심판위원회 부위원장이신 <목소리> 이종덕 해설위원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네, 안녕하십니까? 네, 감사합니다.